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칠월 십삼일 수요일 아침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온전한 제사를 드리신 예수님, 온전한 제사를 드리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성막에 대한 설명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가 신약의 레위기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히브리서는 하나님께서 구약의 약속이 신약의 약속으로 어떻게 이어지는가를 우리에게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히브리서 팔 장 오 절 상반절 말씀을 보시면요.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분의 영광을 체험했던 성막과 그 안의 기물들, 나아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모든 율례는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과 그림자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선 증거하기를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라고 증거하는데요. 여기에서 첫 언약은 바로 모세가 받은 시내산 언약을 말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구체적이고 세세하게 하나님의 임재를 기념하는 그런 성막의 제조와 그 내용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 안에 기물들을 어떻게 만들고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 어떤 종류의 제사들이 있는지, 또 각 제물마다 제사마다 어떤 방식으로 드리는지에 대한 내용이 출애굽기와 레위기에 등장합니다. 바로 이러한 예법들이 진행되는 장소가 바로 구약시대의 성막인 것이죠. 우리는 흔히 성막은 왠지 나와는 상관이 없고 또 우리와는 동떨어진 것이다 라고, 곳이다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데요. 사실 오늘 본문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여전히 구약의 율법에 관한 그런 모든 정신들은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을 통해 드러나고 있다라고 하는 내용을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요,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여전히 신실하게 우리를 돌보시며 자신의 뜻을 오늘날에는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는 바로 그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어, 이어지는 오늘 본문 오 절까지의 내용을 함께 보실까요? 보시면 여기에는 성막의 구조와 그 안에 있는 기물들이 설명되어 있는데요. 우선 성막은 대략 길이가 백 미터, 넓이가 약 이십이 점 오 미터 정도로 어, 축구장의 사분의 일 정도의 크기가 됩니다. 그 성막 안에는 어, 무엇이 있냐면요, 어, 등잔대와 상, 진설병이 있고요. 또 두 번째 휘장을 지나 안쪽으로 들어가면 그곳은 지성소라고 해서 우리 서울반석교회 지금 교역자 사무실 정도의 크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게 한 이 절, 삼 절의 내용인데, 아, 이곳에는 사 절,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오 절의 내용이 증거하는 것처럼 이렇게 쓰여 있죠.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오 절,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 절 마지막 부분에는 죄를 덮는 속죄소, 즉 시온좌의 뚜껑에 이 천사들인 이 그룹들이 날개를 덮고 앉아있는 형상이 있다고 말하면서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다라고 증거합니다. 이 말은 모형과 그림자인 구약의 성막과 기물들이 내포하고 있는 신약까지 그렇게 이어지는 비밀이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이 무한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이런 무한하심을 우리가 성막을 공부하면서도 보게 되고 우리가 이 하나님의 그 무한하심을 찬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막 안에는요, 성소와 지성소, 이 두 구역이 있는데 이 장소는 둘 다 우리의 속죄와 구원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이것들은 전부 그리스도께서 어떤 일을 하시고 또 어떤 직분을 가지고 계시는지를 가리키는 것인데요. 이어지는 육 절과 칠 절은 성전 안에서 해야 할 제사장들의 직무와 책임에 대해 증거합니다. 내용이 이렇게 이어지는데요. 함께 육 절, 칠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아멘. 네, 이처럼 성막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은 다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구약의 성막과 그 안에 있는 기물들을 통해 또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매일의 제사와 또 일 년에 한 번 드리는 이 대속죄일의 제사가 어떤 의미로 예비되었는지 우리는 묵상하고 적용해야 합니다. 제사는 속죄와 그로 인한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들의 관계의 회복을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약의 성막과 제사들을 통해 반드시 예수님을 떠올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이 증거하는 바 이 구약의 표지판들이 다 누구를 가리키고 있나요? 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성막과 제사에 숨겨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과 구속의 진짜 증표로 신약에 나타나셨습니다. 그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하고 믿어야 하는데요. 이처럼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속해 주시는 완전한 제물도 되시고 또 대제사장도 되시면서 언약궤를 덮고 있는 속죄소, 즉 그 시온좌의 주인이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하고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앞으로 살펴볼 다음 장인 히브리서 이 십 장의 일 절과 십 절과 십팔 절의 말씀들이 예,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들을 확실하게 증거해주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율법은 장차 올 일에, 아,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어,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이것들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아멘. 이 증거에 모두 마음 모아 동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우리의 참 구속주이신 예수님을 거부하고 모형과 그림자인 성막을 중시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결과는 어떻게 펼쳐지나요? 네, 결국 그런 형식의 섬김은 법궤도 사라지게 되어지고 성막과 성전도 지금까지 남아있지 않게 되죠.
왜일까요? 네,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그것들 다 흩으셨기 때문입니다. 왜요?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이미 완전한 구속을 이루시고 완전하고 온전한 제사를 드리셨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기독교에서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을 향해 무엇보다 확실한 증거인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믿음의 가장 확실한 증거는 바로 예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진리를 꼭 붙잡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사실을 더 증거하는 이 확실한 증거가 바로 팔 절에 나오는데요. 같이 함께 보시겠습니다. 팔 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느 구절인가요? 바로 앞부분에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이라는 내용이에요. 이 모든 증거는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주신 증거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 주신 증거보다 더 확실한 증거는 없죠. 이어지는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은 성막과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사역들이 전부 한계를 가지고 있다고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구 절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께서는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무엇이냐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일 뿐이다 라고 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장막이요, 오늘날 우리에게 남아있지 않은 거예요. 바로 이런 이 구약의 율법은 진정한 개혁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그저 육체의 예법일 뿐이다 라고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이미 성령께서는 우리 마음 가운데 말씀을 통해 역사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완전한 구속을 이루신 제사장이시며 제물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구약의 성소와 지성소가 하늘의 모형인 것을 깨닫고 현재 살아가는 나의 삶이 하나님의 성소가 되게 해야 합니다. 또 내가 살아가는 매일의 매일의 일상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은혜와 약속의 징표들이 되게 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예수님처럼 온전한 그러한 제사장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가 꼭 말씀을 붙들고 성령을 의지해야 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과 사역에는 한계가 있지만 하늘에서의 그것들은 한계가 없고 영원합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오늘 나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제물과 그것으로 드려지는 제사가 될 수 있게 오늘 하루 이 말씀 꼭 기억하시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약의 모든 행사들이 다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을 깨닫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삶도 오직 말씀과 그 말씀을 깨닫게 하는 성령의 역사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이러함으로 온전한 제물과 제사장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의 거룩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내일도 귀한 말씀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